안녕하세요, 마플러 여러분, 정민입니다. 여러분 식당 가서 음식 고르실 때 메뉴를 찬찬히 보면서 어떤 것들을 느끼시나요? 이거 먹고 싶지 않아. 먹고 싶지 않아. 이거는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먹고 싶지 않아. 이거 안 먹을래. 이거 안 먹을래. 이렇게 고르시죠. 옷가게에 가서 옷 고를 때 이 색깔은 별로, 이건 별로고 별로고 마음에 안 들고 마음에 안 들고 이렇게 고르시죠. 내가 먹지 않을 음식을 볼 때, 내가 사지 않을 옷을 볼 때, 짜증나. 이런 거 세상에 존재하면 안 돼. 이게 왜 내 눈앞에 나타난 거야? 난 정말로 이걸 원치 않아. 난 진짜 이걸 원치 않는다고. 이렇게 하지 않으시죠. 하지만 내가 원치 않는 일이 내 삶에 일어날 때 혹은 일어날까봐 두려울 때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과 같이 반응하시죠. 나 이거 진짜 싫은데? 나 이거 경험하고 싶지 않아. 나 이거 원하지 않아. 내 삶에 이런 게 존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왜 나한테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오만 가지 감정들이 다 트리거가 되어서 올라옵니다. 두려움, 불안함, 공포, 외로움, 자괴감, 막막함, 답답함, 짜증, 분별심, 별의 별 것들이 다 올라와서 우리 머릿속을 흐트러 놓습니다. 원하는 것을 누리고 싶다. 가장 중요한 게 원치 않는 것에 반응하지 않는 겁니다. 최근에 개인적으로 나누었던 대화들이나 수업이나 코칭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크게 화두가 됐던 게 연인이 바람을 필까봐 불안해하는 분들이었어요. 그걸 예로 들어놓고 설명을 해볼게요. 불안해요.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만날 것 같아요. 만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괜히 만날 것 같아요. 사실 물증도 심증도 없어요. 그냥 내가 불안한 거예요. 왜? 내 안에 어떤 트리거가 이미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의 행동과 상관없이도 이 사람을 의심하게 됩니다. 나는 힘들어요. 버려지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을 만나서 날 두고 떠나가면 어떡하지? 내가 더 이상 매력이 없어 보이면 어떡하지? 그럼 결국에는 바람을 피겠지? 그럼 나는 혼자 남겨지겠지? 그러면 나는 이 사람을 그리워하면서 살겠지? 하면서 온갖 감정들이 다 올라옵니다. 그리고 그것에 메모리 되죠. 계속해서 그 생각을 해요. 몇 시간이고, 몇 날 며칠이고, 몇 달 몇 년을 그렇게 나아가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서 할 수 있는 선택이 무엇일까요? 관심을 끄는 거예요. 바람 피나 보지. 필라면 펴라, 시부렁 하는 거예요. 물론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왜? 내 안에 이미 어떤 트리거가 어떤 종류의 불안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경우에 내 내면 아이의 상처에 기인해서 이런 불안들이 생겨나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비슷한 패턴들을 반복하면서 사는 거예요. 왜? 어떤 뿌리 상처가 있기 때문에. 또 한 가지 예로 돈에 대한 걱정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돈이 몇 월 며칠까지 이만큼이 꼭 있었으면 좋겠는데 안 생기면 어떡하지? 라고 보통 걱정을 하죠. 이만큼의 돈이 필요하고 이만큼의 돈을 나는 원하는데 이것에 쓰는 시간보다 이것이 안 생기면 어쩌지? 라는 것에 쓰는 시간이 현저하게 많죠. 우리가 메뉴를 볼 때, 옷을 고를 때 내 맘에 안 드는 게 있으면 그냥 지나치듯 내가 원치 않는 현실에 대한 생각이 떠오르면 관심 없이 지나쳐버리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에고는 그것을 붙들어 매요. 가지마. 나랑 머물러. 나를 계속 괴롭혀줘. 계속 쥐고 그것을 파고들고 파고들고 하면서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것에 시간을 쓰지 못하니 원하는 것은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식당에서 메뉴를 고를 때와 이것의 차이가 무엇이냐? 감정이 트리거 되느냐 되지 않느냐의 차이예요. 나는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 하면 된장찌개를 보고 된장찌개구나 하고 넘어가게 돼요. 된장찌개 지금 먹고 싶지 않거든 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지금 내가 된장찌개가 먹고 싶지 않다고 진짜 된장찌개 같은 거 세상에 존재하면 안 돼. 왜 내 인생에 된장찌개가 생겨난 거야? 이렇게 반응하지 않는 이유가 감정이 트리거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가난에 대해, 외로움에 대해, 버려지는 것에 대해 어떤 감정들이 트리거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아니면 내가 그 감정에 얼마나 끌려다니는지 인지를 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것을 흘려보내고 비우려고 충분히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김치찌개를 먹고 싶은데 메뉴에 된장찌개가 있다. 근데 된장찌개로부터 감정적 트리거가 일어날 수 있는 케이스는 예를 들어서 나를 너무 괴롭게 했던 전남친이 된장찌개를 엄청 좋아했다. 요러면 트리거가 될 수 있어요. 된장찌개 꼴도 보기 싫어. 하지만 그 경우에도 감정이 트리거 되니까 그것에 포커스를 맞추게 되는 거잖아요. 감정이 트리거될 이유가 없으면 모든 것은 우리가 무관심하게 지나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과 감정을 인지하는 마음챙김의 여정을 도와줄 123일의 마음챙김 저널이 품절 후 재생산되어 입고되었어요. 더보기란 링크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매일 아침 저녁으로 내 생각과 감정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관찰하시면서 123일간 나와 친해지는 여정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길거리에 서 있는 모든 것들을 바라볼 때도 감정이 트리거되는 것들에 우리는 더 포커스를 맞추게 돼요. 가로수일 수도 있고 전봇대일 수도 있고 어릴 때 전봇대에 부딪혀서 사고가 난 적이 있다 하면 전봇대를 보면 어떤 감정이 트리거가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전봇대에 부딪혀서 머리뼈가 깨진 적이 있습니다. 어릴 때. 그래서 한동안은 전봇대를 보면은 두려움이 조금 올라오곤 했어요.
내 삶에 지금 펼쳐져 있는 이 모든 많은 것들을 바라볼 때 내가 어느 정도의 감정들을 일으키고 있는지를 관찰해 보세요. 감정이 일어나면 일어나는 대로 그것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어떤 것을 보고 내가 어떤 것을 느끼는가를 인지하세요. 그리고 그 감정을 느낄 때 그 감정을 일으킨 그 대상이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이라면 아, 이러지 말아야지, 이러지 말아야지 억누를 게 아니라, 그렇다고 또 반대로 아, 진짜 싫어, 너무 싫어, 이런 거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자동반사적 반응을 할 게 아니라 아, 저건 저거네 하고 관심을 끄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억누름이나 자동반사적 반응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신단 말이에요. 자동반사적 반응을 계속 하다 보면 계속 오토파일럿으로 살게 되기 때문에 삶이 달라지지 않고요. 억누르면 언젠가는 썩어서 곪아서 터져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현명한 방법은 된장찌개네? 나 지금 김치찌개 먹고 싶어 하고 의식을 돌려버리는 거라는 거죠. 나는 치마를 사러 왔는데 바지가 있네? 바지가 되게 많이 있네? 저기 치마 있다. 이렇게 가면 된다는 거예요. 나는 풍요로운 삶을 원하는데 지금 계속해서 풍요롭지 않은 것들이 보이네? 그러면 풍요로운 것들을 찾자. 나는 내 연인이 나만 사랑했으면 좋겠는데 계속 그렇지 않은 현실들이 내 눈앞에 보이네? 아, 그러면 그렇게 보이는 현실들을 찾자. 여러분 소셜미디어나 뉴스 같은 것들 보실 때 감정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감정선을 바라보신 적 있어요? 내가 그냥 지나치는 컨텐츠와 내가 보고 트리거가 되어서 하게 되는 컨텐츠들, 그 안에서 내 감정이 얼마나 요동을 치는지 관찰해 보신 적이 있나요? 그걸 기민하게 느끼시고 계시다면 아마 쇼츠나 릴스 같은 것들로 많은 시간을 쓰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하면 중간중간 계속 내가 원치 않는 감정들을 느끼게 하는 컨텐츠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자극적인 컨텐츠는 굳이 아닐 수도 있어요. 되게 일반적인 컨텐츠일 수도 있는데 내 안에서 일어나는 감정은 부정적일 수 있죠. 예를 들어 지인이 그냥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고 촬영해서 올렸어요. 그것도 나에게는 어떤 감정 트리거가 될 수 있잖아요. 그걸 보고 왜 나는 못 먹지? 왜 나는 저기 같이 갈 사람이 없지? 이런 생각들과 함께 감정이 트리거 될 수 있잖아요. 그럼 그걸 알아차리고 멈추시는 게 현명한 거죠. 왜 나는 혼자지? 라는 생각이 들면 내가 혼자가 아닌 증거들을 삶에서 찾고요. 왜 난 저기에 가서 밥 먹을 돈이 없지? 라는 생각이 들면 내가 지금 돈을 내고 구매할 수 있는 것들을 찾고요. 정말 통장에 0원이다 이러면 0원의 잔고를 할 수 있는 세상에 많은 것들이 또 있잖아요. 산책하면서 아름다운 것도 볼 수 있고 누군가를 만나서 공원에 앉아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고. 사실 삶에서는 부정적인 증거와 긍정적인 증거를 반반씩 똑같이 찾을 수 있어요. 내가 어떤 것에 더 관심을 두느냐의 차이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원치 않는 것에 더 감정 트리거가 크게 되기 때문에 원치 않는 것에 관심을 훨씬 더 많이 쏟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것들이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원치 않는 것을 막 좋아할 필요는 없어요. 나는 가난해지고 싶어, 가난해지면 얼마나 좋을까 이러실 필요 없어요. 중간점을 지키시면 돼요. 가난은 가난이구나. 질병은 질병이구나. 혼자가 되는 것은 혼자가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정말 그냥 잔잔한 상태에 머무시면 그게 최고라는 거예요. 내가 원치 않는 것에 계속 관심을 주면서 원하는 것을 끌어당겨야지 하고 있는 상태는요, 두 가지를 같이 당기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 힘은 한정되어 있죠. 내가 쓸 수 있는 힘이 100이라고 하면 이거를 50, 50 쓰고 있으면 굉장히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원치 않는 것을 놓아버리고 관심을 더 이상 주지 않고 여기에 쓰는 50을 여기에 보태는 거예요. 그럼 여긴 100이 되겠죠. 그러면 영차영차 끌어당길 수 있는 겁니다. 원치 않는 것과 원하는 것을 같이 계속 창조하려는 것과 원하는 것에만 포커스를 맞추어서 이것을 창조하려는 것, 둘 중에 무엇을 선택하시겠어요? 이거를 인지하고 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매 순간 알아차리시는 게 중요해요. 내 감정의 트리거를 알고 그것들을 치유해 나아가는 것도 중요할 수밖에 없고요. 제가 끌어당김을 이야기할 때 늘 말씀드리는 것이, 내가 지금 100가지의 생각들을 하고 있다면 그 중에 아마도 지금은 원치 않는 것 90가지와 원하는 것 10가지를 생각하고 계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비중을 바꿔나가는 거예요. 원하는 것이 지금 10이다. 그러면은 20, 30, 40으로 늘려가시고요. 원치 않는 것이 90이었다가 80, 70, 60으로 줄어들겠죠. 우리가 매일 하는 생각들은 양이 정해져 있으니까. 내가 관심을 원하는 것에 더 많이 쓰면, 내가 원하는 것을 더 자주 생각하면, 그러니까 쓸데없이 내 감정 트리거하는 정치 뉴스나 범죄 뉴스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 한정된 내 시간, 내 에너지를 쓸 것이냐, 그러면서 원치 않는 것에 더 관심을 둘 것이냐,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들을 추구하면서 내 인생 자체도 내 매일매일 자체도 조금씩 더 즐겁고 평온해지고, 양쪽으로 줄다리기 하던 힘을 한쪽으로만 모아서 한쪽에 줄을 당길 것이냐. 이렇게 설명하면 굉장히 쉽지 않습니까? 근데 왜 안 되느냐? 알아차림의 부족이라고 생각해요. 항상 깨어있는 것, 항상 부릅뜬 눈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지? 무슨 감정을 느끼고 있지? 요거 인지하는 것. 그게 원하는 삶을 누리는 필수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또 자주 나오는 질문. 그러면 사회에서 이렇게 힘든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걸 외면해야 되나요? 뉴스를 보지 말아야 되나요? 저는 항상 또 같은 답변을 드려요. 저는 뉴스를 보지 않지만 항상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합니다. 뉴스를 봐야 어떤 선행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소식을 듣잖아요. 아, 그럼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기부를 좀 더 해볼까? 봉사활동을 가볼까? 어떤 교육적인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을까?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컨텐츠들을 소비하면서 계속해서 죄책감 느끼고 내가 뭔가 더 해야 되는데 할 수가 없어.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소식을 들었으면 그런 콘텐츠 소비하지 않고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라고 바로 액션을 취해버리면 내 시간은 낭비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만큼의 선행은 베풀 수 있는 거잖아요. 뉴스를 안 보고 산 지 수년이 되었지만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주변에서 다 듣습니다. 결국 다 듣게 되고 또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고민도 하게 되고 심사숙고한 뒤에 내가 할 수 있는 액션도 취하게 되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을 인지하고 그것에 대한 통제권을 쥐지 않으면 이 세상이 인터넷과 미디어로 가득 차버린, 이미 가득 차버린 이 세상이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을 통제하기 시작합니다. 소중한 여러분, 원하는 것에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세요. 원치 않는 것들은 김치찌개가 먹고 싶을 때 된장찌개 쳐다보지 않는 것처럼, 치마가 사고 싶을 때 바지는 그냥 지나치는 것처럼 지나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풍요롭고 행복하게 보스처럼 사세요.